봉우리 스튜디오는 제가 대표로 있긴 하지만 남의진, 조아라 두 명이 같이 꾸려가고 있고요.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활용해서 모든 과정을 다 직접 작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주로 식기와 오브제, 화병 위주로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민기의 봉우리라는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음,
가사에 봉우리에 올라서 바라보는 바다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음,
사람들이 열심히 봉우리를 향해서 올라가는데 거기에 올라가서 보면 바다는 낮게 흐르고 있잖아요. 바다의 입장에서 보면 평지도 봉우리인 거죠. 바다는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음,
내가 지금 있는 곳도 봉우리일 수 있고 지치고 힘들 때 바다를 생각해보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작업할 때도 삶을 살아갈 때도 잊고 싶지 않은 마음가짐? 봉우리라는 단어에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자연에 가까운 작업을 추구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드는 게 저의 철학이랄까? <laughs> 그게 아니면 사실 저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도자기를 만든다는 게 그런 재료들을 다 직접 구할 수는 없으니까 사서 쓰는 것도 있긴 한데 만약에 모든 재료를 다 사서 쓰고 효율적인 방법, 빠른 방법 그런 것들을 추구하게 되면 열정을 잃을 것 같은 느낌?
음, 음,
자연 재료 그리고 손으로 직접 모든 과정을 다 하는 게 가장 최우선 가치인 것 같아요.
음. 여기 이제 장소를 처음에 선정했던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 고산이 한반도에서 최초의 토기가 발견된 곳이거든요. 그런 연관성도 있고 아무래도 자연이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동네이다 보니까 영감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작업적으로도 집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동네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아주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는 대지가 4,000평이 있거든요. 근데 다 숲이고 이제 집 한 채 덩그러니 있는 곳인데 제 목표가 장작가마를 지어서 소송하는 건데 그렇게 하기 딱 좋은 곳을 찾은 거예요.
네. 음, 음, 음,
거기서는 이제 전기를 안 쓰는 작업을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서 지금 좋아하는 작업도 손으로 하는 거기도 하고 새로운 작업실에서는 좀 자연에 가까운 작업
음. 이 더 가능하시겠네요.
가능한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어떤 공간이든 잘 녹아들었으면 좋겠어요. 자연적인 느낌이 있으니까 공간도 그랬으면 좋겠다 보다는 좀 이질적인 공간이라도 얘가 자연스러움을 줄 수도 있고 색다른 느낌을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공간을 고집하기보다는 어느 공간이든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어요.
대표님의 삶에서 하나만 멘션할 수 있다면 어떤 걸 멘션을?
지금이 제 시기 중에서 가장 열정이 있는 시기인 것 같고 거기에 집중하고 싶기 때문에 그 너머에 또 다른 게 있겠지만 열정.
열정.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